제발 불에서 죽어줘. 제발 불에서 죽어줘. 약한 공격. 어, 잠깐만, 이거 할만한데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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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됐다. 이거 됐다. 레지 할만해, 할만해. 아, 왜 여러 마리가 왔어 또. 할 수 있어요. 아. 아니, 왜 자꾸 두 마리가 오는 거지? 한 마리 다 왔네. 잘 안 되네. 들어오세요. 아, 이거 한 거 같은데. 맞다. 한 마리니? 한 마리니? 어. 좋아. 강타 힘내. 강타 힘내. 너는 할 수 있어, 강타. 그렇지, 강타. 그렇지, 강타. 버스트가 답이었다. 오오오오오오.
어?
아, 쫄깃쫄깃해.
호두 용병 주다가 다 먹었어, 용병이. 아, 이랜드 그만 써. 나 붙어 있잖아. 어! 이거 힐 핸드 한번 쓸 거거든요? 힐 핸드 어? 써라.
내가 없, 없어져 볼게. 하나, 둘, 셋, 얍!
예. 내가 가면 또 힐 핸드 쓸 거잖아, 너. 그치? 너 내가 가면은 힐 핸드 쓸 거지. 그치? 힐 핸드 쓰라고. 어, 잠깐 포션 다 없어졌어. 너무 오래돼서. 조졌다. 아, 지금 바바 잘 나왔는데? 아, 조졌다, 이거.
Oh, shit.
아니, 아니, 아직 할 수 있어.
꿈 깨셔.
한 마리 잡았잖아요. 우리 mana는 추, 충분히 컨트롤하면 됩니다. 잠깐 섀도우 꺼요. 가능해요, 가능해요. mana는 상, 쟤네 mana번 없거든요? 이거 그 포람쟁이가 올 텐데. 오케이, 오케이. 왔어, 왔어. 쌉 가능. 오케이, 쌉 가능. 아, 두 마리 왔네? 일로 오세요. 혼자, 혼자 왔니? 둘이 왔네. 야, 텔포봉도 없다, 이제. <laughs> 혼자 왔니? 진짜 혼자 왔어? 진짜로? 오케이, 오케이. 진짜 혼자 왔네. 오, 잠깐만. 너는 페이드 해야겠다.
따봉.
음, 안 아파. 응, 안 아파.
여러분들 우리 강타를 믿어요. 오호호호호호호. 오빠 불 꺼. 아, 진흥공님 안녕하세요. 어허허 어허. 쳐주고. 이거는 피닉스를 써도 될 것 같아요. 생각해보니까 이게 meteor가 세기 때문에 우리 meteor로 갑시다. 그렇죠. Meteor 세거든요. Meteor 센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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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만. 아이고, 씨. 왜 또 두 개가 쌓여? 한 대, 킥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넌 여기 있어. 껴있어, 그냥. 잡았다. 안 잡았다.
Oh, shit.
안 잡았어. 아직 안 잡았어. 아직 안 잡았어. 페이드 풀린 것도 아닌데? 아니, 도망가지 마. Meteor 쓰잖아, 나. 어어, 어어? 이러면 한 놈, 한 놈 오는 거 아니야? 일로 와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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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아, 저 지금 심각, 아이, 또 숨었어. 어쩔 수 없어. 저 지금. 네. 나 이제 더, 어, fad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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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de. 나 포션 두 개 남았는데? 포션만 아니었으면 잡았는데, 이거. <laughs> 이거 하나 남았는데? <laughs> 어? 보여준다. 보여준다. 한 대만 더. 한 대만 더. 아! 안 돼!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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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일로와. 불에서 죽어줘, 제발. 제발, 불에서 죽어줘. 제발, 불에서 죽어줘. 제발. 야! 와.